호텔에서 걸어서 1분 거리 이치란 라멘 본점, 2분 거리 돈키호테점, 호텔 바로 앞에 나카강 산책로, 걸어서 5분 거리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 이렇게 주변에 모든 것이 있는 완벽한 곳이 있을까? 하카타 엑셀 호텔 도큐. 후쿠오카시에 좋은 호텔은 많겠지만 제가 여러 곳 이곳에 호텔을 다녀본 바 4성급 호텔인데 가성비가 좋고 위치가 너무나도 좋았던 호텔 하카타 엑셀 호텔 도큐. 여기에 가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나카강 주변에 위치한 꽤나 현대적인 호텔 하카타 엑셀 호텔 도큐, 도쿄 시부아 엑셀 호텔 도큐에 숙박해봤던 경험으로 믿고 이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공항에서 이곳까지 오는데 렌트카로 20여 분밖에 안 걸려서 이온몰이나 다른 곳에 돌아다니다가 올까 생각했지만 마침 5월 4일 그날 퍼레이드 행사로 주변 교통이 통제된다고 호텔 측에서 연락이 와서 체크인은 3시지만 1시 반 전에 주차를 하라는 호텔 측의 정보를 받아 할 수 없이 공항에서 렌트카 대여 후 바로 호텔로 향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에 있으며 타워식 주차장이고 체크인 3시부터 체크아웃 11시까지 1일당 1,700엔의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혹시 일찍 도착해서 주차하거나 체크아웃 이후 주차할 경우 시간당 추가 요금은 따로 지불해야 했습니다. 체크인 2시간 전이라 짐을 로비에 맡긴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예전에 후쿠오카시에 와서 대기가 길어 못 먹었고 포기했던 요시즈카 우나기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그 이른 시간에도 1시간 30분 대기해야 하는 번호표를 뽑을 수밖에 없었고 주변을 둘러보다 근처에 돈키호테가 있어 시간을 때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돈키호테가 바로 숙소 옆에 있었으며 그래서 필요한 게 있으면 돈키호테에서도 사는 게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지금껏 숙소 옆에 돈키호테가 있었던 적은 없었으니 말이죠. 드디어 요시즈카 우나기야에 입성해서 맛있는 생맥주와 장어덮밥 세트를 먹은 후 호텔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요즘은 키오스크가 대세이긴 하지만 호텔 체크인도 키오스크로 하게끔 유도하는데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 이런 건 그냥 예전같이 로비데스크에서 대면으로 처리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변에 3대 편의점, 로손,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가 다 있어서 각각 유명하다는 편의점의 꿀아이템을 골고루 구매 후 호텔에서 쉬었습니다. 그러다 주변을 보니 길 건너에 이치란 라멘 본점이 떡하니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근처에 있는 줄은 알았지만 그렇게 바로 앞에 있을 줄은 몰랐으며 마침 5월 4일 후쿠오카시에 예전에 보기 힘든 퍼레이드를 하던 중이라 이치란 라멘 대기줄이 많이 없어 재빠르게 줄을 서서 간만에 이치란 라멘을 섭취하였습니다. 늘 이치란 라멘을 먹으면 느끼는 거지만 일본에서 먹었던 라멘 중 중간급의 맛이었습니다. 아주 맛있지도 아주 맛없지도 않은 딱 그 맛입니다. 후쿠오카에 오자말자 계속 먹기만 한 탓에 매우 배가 불러 배 꺼지기 위해 산책을 할 겸 나카강 산책로를 5분 정도 걸어 내려가니 어두워지기도 전에 손님으로 가득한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포장마차 음식은 전에 먹어봤던 기억도 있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대기 중이라 단지 구경만 하고 지나갔으며 바로 길 건너 아주 거대한 캐널시티 쇼핑몰로 가 여기저기를 구경하고 돌아다니다가 왔습니다. 저녁에 이자카야에서 요기를 하고 또 하카타역 주변 모츠나베를 먹고 호텔로 돌아와 잠이 들었으며 호텔의 아침 조식도 꽤 괜찮았습니다. 만약 후쿠오카 시내를 천천히 여유있게 구경하고 싶다면 위치상으로 이렇게 좋은 호텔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4성급 호텔이고 깨끗하고 가성비도 좋으니 더욱 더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혹시 후쿠오카 시내를 숙소에서 왔다 갔다 편안하게 산책하고 즐기고 싶다면 하카타 엑셀 호텔 도큐 추천합니다. 덤으로 5월 4일 어린이날 행사로 요즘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도로 퍼레이드까지 구경했습니다. 그 영상 간략하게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이거 버릇 잘못 들이면 안 되는데.
이제 하나부터.
このドーナツパレードはイベント。